애니메이션, 만화, 그리고 게임을 주제로 하는 서브컬처 박람회죠. 애니메이션 게임 페스티벌이 지난 12월 8일 무사히 2024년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공식 집계 입장객 수만 72,081명으로 지난해 대비 약 10%가량 증가했고, 무엇보다 행사 개최 전후로 여러 염려가 컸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다행히도 큰 사건 사고 없이 행사가 마무리되면서 외형적으로는 성공적인 박람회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실제로 올해 AGF 2024는 어떤 행사였고 여기에서 읽을 수 있는 트렌드는 무엇이었을까요? 또 현장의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깨쓰통 대폭발, 오늘은 AGF 2024 행사에 대한 후기 영상입니다. 먼저 이야기해볼 것은 지난해 2023년 AGF에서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았던 철야대기조, 행사장 내 인구 밀도 같은 관람 환경 이슈인데요. 올해 AGF 2024는 지난해 제기된 문제들을 100% 해결했다고 하기는 힘들지만 의미가 있는 수준으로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특히 확실하게 체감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행사장 내 이동 같은 관람 환경 이슈였는데요. 작년에는 진짜 잘못해서 넘어지기라도 하면 밟혀 죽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명의 위험을 느낄 정도였는데, 올해는 부스와 부스 사이의 공간을 충분히 확보했고 관람객 이동 동선을 정리했고 각종 부대 행사가 개최되는 레드 스테이지를 아예 별도의 공간에서 따로 개최해서 관람객을 분리하는 등 여러 조치를 취한 덕분에 사람들이 가장 몰리는 오후 시간에도 비교적 자유롭게 행사장을 돌아다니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철야 대기조 문제의 경우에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약 500장의 패스트 티켓을 도입하는가 하면 레드 스테이지는 100% 사전 예매를 진행해서 철야의 메리트를 많이 떨어뜨렸죠. 무엇보다 주최 측에서 철야조에 이득을 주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전달했기 때문에 새벽에 킨텍스 내부가 사람들로 꽉 들어차는 그런 불상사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철야가 전혀 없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패스트 티켓의 운용이나 레드스테이지 입장권 구매 방식 등 여러가지 면에서도 잡음이 인 것 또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최악이었던 지난해보다는 올해 AGF 2024는 충분히 개선되었다라며 점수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행사장 내의 트렌드를 살펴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은 서브컬처 게임의 비중과 존재감이 정말 엄청나게 커졌다는 것입니다. 호요버스나 넥슨게임즈가 올해부터는 자체 행사에 집중하느라 AGF에 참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빈자리를 쿠로게임즈, 레벨인피니트, 넷마블, 네오위즈, 스마일게이트, 요스타 등 수많은 게임사들이 채웠죠. 물론 승리의 여신 니케나 명조 같은 게임들은 이미 서비스를 진행 중인 게임이기 때문에 신작 위주의 게임쇼인 지스타를 버리고 AGF에 나오는 것이 납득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진짜 주목해 볼 만한 것은 아직 발매되지 않은 신작들 또한 대거 지스타를 버리고 AGF 출전을 선택했다는 것이에요. 이건 이제 AGF가 인기작들의 유저 서비스 행사를 넘어서 신작과 기존작들이 어우러진 종합게임 전시회로 거듭나고 있다는 징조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게임을 개발한 디렉터 혹은 대표들이 부스를 방문해서 유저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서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에게 호평을 받는 데 성공했는데요. 현재 대한민국 서브컬처 게임사들은 단독으로 유저 간담회나 오프라인 행사를 개최하는 것에 큰 부담을 가지고 있습니다.
AGF가 그런 게임사들의 갈증을 풀어주는 행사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도 AGF에서는 서브컬처 게임사들의 참여가 적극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제 AGF 2024 현장을 발로 뛰면서 촬영한 영상들을 기반으로 주요 부스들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AGF 2024의 메인 스폰서인 쿠로게임즈의 명조 부스. 메인 스폰서답게 행사장 내 가장 큰 규모의 부스를 선보였는데요. 메인 무대에서는 OST 공연이나 퀴즈쇼 등의 행사가 끊임없이 개최되었고 각종 굿즈를 판매하는 코너, 최근 진행한 GS25와의 콜라보레이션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코너, 게임 내 주요 캐릭터들의 풀 돌파를 체험할 수 있는 체험대, 각종 미니게임 코너 등 다양한 즐길거리를 선보였습니다. 행사장 내 휴게 공간도 명조 아트로 꾸미고 각종 홍보물에도 명조 캐릭터를 넣는 등 메인 스폰서다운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었죠. 브라운더스트2를 전면에 내세운 네오위즈 부스입니다. 네, 브라운더스트2는 19금 성인 게임입니다. 하지만 AGF는 엄연히 온가족의 박람회죠. 그래서 부스에 걸린 캐릭터들 입간판을 보면 죄다 테이프로 자체 검열을 해놨는데 다음에 또 이런 박람회에 나올 일이 있으면 좀 더 잘하겠죠. 아무튼 브라운더스트2는 부스에서도 윽돌이를 전면에 내세우고 무대에서 다양한 이벤트와 개발자들이 나와서 진행하는 사인회, 그리고 굿즈 판매 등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윽돌이 이미지를 활용한 가방을 배포했는데 행사장 내 인기가 참 좋았어요. 레벨 인피니트의 승리의 여신 니케 부스입니다. 행사장에서 가장 사람들이 북적일 것으로 예상된 부스인데 부스 입장에 tabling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면서 가장 영리하게 인원 통제에 성공한 부스이기도 합니다. 고품질의 다양한 공식 굿즈를 선보이고 무대에서도 고퀄리티의 코스어 행사 등을 개최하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넷마블은 페이트 그랜드 오더가 마침 한국 서비스 N주년이 AGF 개최 기간과 유사하게 걸칩니다. 그래서 매년 AGF에 참가하면서 유저들과의 만남을 가지고 있는데요. 올해도 부스에서 다양한 무대 행사를 개최하고 전시를 진행했으며 일본에서 직접 개발자들과 유명 성우가 내한해서 한국 게이머들과의 만남을 가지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스마일게이트 또한 매년 AGF에 참가하는 게임사 중 하나죠. 올해는 내년에 선보일 신작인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와 현재 절찬리에 서비스 중인 에픽세븐, 그리고 러브랩이라는 이름으로 스토브에서 서비스 중인 여러 인기 미소녀 게임들의 홍보에 나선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아쉽게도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는 이번에 따로 체험 버전을 선보이지는 않았고 전시와 홍보만 진행했습니다. 요스타는 명일방주와 더불어 현재 한국에서 서비스 중인 자콘 리치마작, 이 두 가지 타이틀로 부스를 꾸몄습니다. 각종 굿즈를 판매하고 무대 행사를 지속적으로 개최해서 눈길을 끌었죠. 카운터사이드의 스튜디오 비사이드 부스입니다. 매년 조촐하게 AGF 행사장을 방문했는데 그래도 올해는 부스를 제대로 꾸며서 공식 굿즈 판매와 전시를 진행했죠. 정말 아쉽게도 내년 서비스를 목표로 준비 중인 신작 스타 세이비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벨로프의 라스트 오리진 부스입니다. 브라운더스트2와 마찬가지로 성인 게임이기는 하지만 전시 수위는 온가족의 전시회 수준을 충실하게 지키고 있었어요. 게임과 관련한 각종 원화 등의 전시와 개발자들의 깜짝 코스프레, 한 식구가 된 소울워커와의 전시도 함께 진행해서 눈길을 끌고 있었습니다.
지난 지스타에서 처음으로 유저들과 만났던 라이온하트 스튜디오의 프로젝트 C 또한 이번 AGF 2024에서 부스를 선보였습니다. 지난 지스타 때와 마찬가지로 게임의 체험 버전은 등장하지 않았지만 최신 트레일러를 공개하고 게임 플레이 영상도 공개하는 등 홍보에 많은 힘을 쏟는 모습이었습니다. 2025년 이른 시기에 서비스된다고 하니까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되네요. AGF에 처음 참가하는 회사죠. 프로젝트 문 또한 림버스 컴퍼니의 부스를 선보였습니다. 각종 공식 굿즈 판매를 비롯해 개발진 사인회 등을 진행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조만간 서비스를 진행할 예정인 리메멘토의 부스입니다. 게임과 관련된 각종 설정과 홍보 이미지, 영상 등을 확인할 수 있었고 여러 경품을 받아갈 수 있었는데요. 리메멘토는 오는 12월 18일에 출시가 확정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 AGF에서 여러 의미로 많은 화제를 모은 게임, 바로 클로버게임즈의 헤븐헬즈 부스입니다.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게임의 정보를 보면 일본 시장 공략을 노리는 학원 소재의 서브컬처 게임인데 이 게임이 눈길을 끈 것은 다름이 아니라 부스를 신기한 형태로 꾸몄기 때문이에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게임을 체험해 볼 수 있었는데 무려 교실로 꾸민 공간에서 관객과 게임을 설명하는 도우미가 1대1로 함께 게임을 하는 참 여러 의미로 쉽지 않았는데 저도 나중에 이 게임 나오면 꼭 해보겠습니다. 가레나 코리아는 신작 두 종을 선보였는데요. 먼저 초자연 테마 탐험 전략 게임을 내세운 신월 동행, 그리고 엑소스 히어로즈를 개발했던 개발팀이 주축이 되어 개발 중인 포그라운드 9이 그 주인공입니다. 모두 체험 버전을 플레이해볼 수 있었고 이중 신월 동행은 현재 사전 예약이 시작되어서 조만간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행사장에서는 다양한 서브컬처 게임과 관련된 여러 도서, 굿즈 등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가령 이번 AGF 행사에서는 승리의 여신 니케 관련 오프라인 트레이딩 카드 게임 제품들이 두 개나 선보여서 눈길을 끌었는데요. 잼블로 컴퍼니가 개발하고 대원이 유통하는 니벨 아레나, 그리고 일본의 유명 TCG 회사인 부시로드가 선보이는 바이스 슈발츠가 승리의 여신 니케 한글판 부스터를 선보인 것이죠. 만약 니케에 관심이 많은데 무언가 좀 색다른 방법으로 IP, 게임을 즐기고 싶다 이런 분이 있다면 가까운 오프라인 매장에 문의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행사장을 보면 전반적으로 홀로라이브, 스텔라이브 등 버추얼 유튜버 관련 콘텐츠들도 인기가 많았고 각종 피규어의 전시와 판매도 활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물품 보관소로 유명한 애니송 디제잉 이벤트, 각종 유명 일본 성우나 유명인들의 내한으로 진행된 무대 이벤트 등도 활발하게 진행되어서 서브컬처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뭐라도 하나 즐기고 건질 수 있었던 행사였다고 평가할 수 있을 듯한데요. AGF 2024는 지난해에 비하면 여러가지 의미에서 확실하게 개선되었고 게임사들이 주목하는 행사로도 확실하게 발돋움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내년부터는 게임 기자들 입장에서도 지스타 못지않은 주요 행사로 AGF를 주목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서브컬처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들에게 이런 기업 중심의 대규모 박람회는 정말 소중한 행사라고 볼 수 있죠. 과연 AGF가 이대로 매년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서브컬처 박람회가 될 수 있을지 그 결과가 주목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